여러분들 2024년에 목표 한번 다 이루셨나요? 뭔가 2025년에는 새로운 걸 하고 싶은데 연말 연초에 들끓는 감정 저도 매년 느끼거든요. 근데 매년 다이어리는 사지만 사실 매일 쓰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양식에 맞춰서 꾸미고 싶고 그러다가 아, 다이어리 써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눈길이 간 내용이 기록의 중요성이에요. 이게 그냥 삶을 기록하는 것 같아도 기록을 통해서 하루를 회고하기도 하고 또 자기 성장을 하기도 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하나 고민도 할 수 있다고 해요. 드림널스가 여러분들의 꿈과 성장에 도움이 되고자 또 내 맘대로 구성할 수 있는 다이어리는 없나 고민하다가 드림널스에서 직접 만들기로 했습니다. 궁금하시죠? 제가 활용법도 같이 보여드릴 거거든요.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이 앞에 있는 것들이 바인더인데요. 드림대 쌤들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겐취가 정말 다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이렇게 다양한 바인더를 준비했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다꾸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그 투명 로즈 골드 바인더예요. 사실 이거를 생각할 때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깔끔하고 퀄리티 좋은 게 많지 않더라고요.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이게 좋은 퀄리티로 릴이랑 그다음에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것까지 해서 투명 바인더를 준비했습니다. 내가 다꾸족이다 라고 하면은 아마 이거를 픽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 두 번째로는 여기 보이시는 가죽 바인더예요. 저희는 총 색이 4가지가 있고요. 아무래도 다이어리 하면은 가장 안정감 있고 많이 쓰는 형태이고 저도 작년이나 재작년에 이런 식의 다이어리 사용을 했거든요. 이거는 안에 보면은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굉장히 튼튼하고 보이시다시피 활용도가 높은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다이어리는 좀 일반적으로 아, 나는 이런 색깔의 좀 탄탄한 다이어리를 원해 하면은 이 가죽 바인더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이 취향 고르실 수 있는데 많이 인기 있는 색상들은 빨리빨리 나가니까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빈티지 가죽 바인더인데요. 여기 보이는 네 가지 색상이에요. 핑크, 레드, 그 다음에 베이지, 브라운 이렇게 있는데 올해 제가 픽한 거는 바로 이 가죽 빈티지예요. 이건 드림대 선생님들의 선택을 많이 받은 거기도 하고 저도 이 디자인이 예뻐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사실 정말 더 많은 바인더들을 고민을 하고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네, 자신의 취향이 있나요? <laughs> 네, 이렇게 다양하니까 있을 수 있겠죠? 이 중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속지들을 보여드릴 건데 이 속지들은 100% 국내 생산이고 또 드림널스가 자체 제작을 했답니다.
우선은 제가 여기에 좀 담아왔는데 먼슬리랑 위클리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먼슬리 예시예요. 저희가 드림널스가 핑크핑크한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 밑으로 깐 색깔도 이게 핑크고요. 이건 좀 꾸며놓긴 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월간을 쓸 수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먼슬리 포커스라고 해가지고 이번 달에 내가 할 건 뭐지? 그리고 밑에 이런 빈칸도 놨어요. 그래서 먼슬리 중에서도 어떤 게 가장 활용도가 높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면서 구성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되게 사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위클리인데요. 위클리 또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 편할 수 있도록 주마다의 목표는 뭔지, 뭘 해야 하는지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작성을 했거든요. 어떤가요? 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수 있고 저희가 밑에 다 모눈도 깔고 내가 원하는 위클리는 뭐지? 라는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사실 내지들은 다 그 중국에 사입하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100% 디자인부터 기획까지 자체적으로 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줄눈이랑 모눈지도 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밑에 핑크빛으로 좀 깔려져 있고요. 저희가 줄눈형, 모눈형을 왜 자체 제작했냐면은 저희는 좀 두꺼운 종이를 만들고 싶었어요. 사실 다이어리 다꾸할 때 종이가 얇으면 다꾸하거나 작성할 맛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좋은 종이로 120g을 사용했어요. 다른 데는 뭐 80g 이렇게 진행되는데 저희는 두껍게 120g으로 해가지고 모눈이랑 줄눈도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간호사분들이 사용하시기 좋게끔 테마 속지인데요. 이거는 건강지킴이 테마 속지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건강과 관련해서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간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그다음 매일매일 쓰고 싶을 때 쓰실 수 있게끔 속지를 구성했는데요. 나는 특히 나는 이번 달에는 운동을 할 거야. 아니면 나는 이런 식습관을 가져볼 거야. 아니면 나는 수면을 위해서 이런 걸 해볼 거야. 각자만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따라서 체크할 수 있는 건강지킴이에요. 사실 이제 간호사분들 번아웃도 많이 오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건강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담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단기 다이어트 할 때 활용하려고 하는데 매일 먹은 양과 제가 운동한 양을 적고 또 오늘 되돌아보고 내일은 더 잘해야지 하면서 작성하려고 해요. 사실 어플도 있긴 한데 잘 안 쓰게 되고 이런 의지가 필요한 일들은 수기로 작성하고 나중에 되돌아보면 나 열심히 했구나 하면서 뿌듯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속지는 구성이 되게 되게 좋거든요. 소화, 수면, 붓기에 대한 건강관리에 대한 목표를 어떻게 설립할지에 대한 내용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건강도 체크하고 작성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테마 속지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정지킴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그날의 일기, 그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속지예요. 저는 신입간호사 때 실수한 거나 자존감이 떨어지면은 생각이 꼬리를 물고 물어서 잠을 못 잔 적도 많아요. 근데 그럴 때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작성하고 나면은 마음이 한결 편해지는 경험을 했거든요.
왜냐면 계속 생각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기록의 힘 중에서 저는 감정을 정리할 수 있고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심적으로 기쁜 분들은 쓰셔도 되고 아니면 마음 정리할 게 있는 분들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다음에는 간호학생분들을 위해서 이제 한 건데요. 바로 스터디 플래너 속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간호학생분들 스터디 플래너 쓰시잖아요. 근데 스터디 플래너 속지 같은 경우는 timetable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하면 공부에 가장 최적화할 수 있을까 하면서 팀원들이랑 엄청 많이 고민해가지고 속지 구성을 했답니다. 어떤가요? 예쁜가요? 노란 색깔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네, 여기까지 속지고요. 그 다음에는 다이어리를 활용하시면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왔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메쉬 포켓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사진 같은 거나 아니면 포토 클립 이런 것들을 담아놓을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큰 사진만 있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2분할이에요. 2분할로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 만져보시면 퀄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저희가 이런 부분도 다 신경 써가지고 구성을 한 겁니다. 이건 2분할이고요. 그리고 이건 4분할이에요. 이런 포토카드들 모으시는 분들은 4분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탄탄하고 안 빠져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4분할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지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티커들을 다 모아놓거나 하실 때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지금 만삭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기들 사진 같은 것들 꽂아놓기 좋은 앨범 속지를 구성했어요. 근데 앨범 속지를 따로 사려고 하면 너무 비싸더라고요. 저희는 엄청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앨범 속지도 구성을 했거든요. 이것들로 인생 네컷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 이렇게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다이어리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그리고 다이어리를 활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많은 걸 신경 쓴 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여러분들이 2025년을 응원하는 마음에서 저희가 프로모션을 또 진행을 하고 있어요. 프로모션이 뭐냐면은 이 바인더들 저희가 17,800원이거든요. 근데 기간 한정으로 50% 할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고퀄리티의 바인더들이 8,900원입니다. 8,900원. 그래서 저희 드림널스 스토어에 오시면은 이 모든 다이어리, 이 하나하나 이것도 8,900원, 이것도 8,900원 다 규딜가로 8,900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스티커 6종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문구몰 이런 가보시면은 스티커 6종이면 보통 10,000원, 12,000원 정도 하거든요. 저희도 이거 8,000원인데 이번에 이걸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스티커 6종도 드리고 있어요. 이 스티커들은 내가 원하는 문구들이라든지 다이어리 활용하실 수 있는 캐릭터들, 그리고 문구들, 그리고 부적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스티커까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이 다이어리류 중에서 하나만 구매를 하셔도 이 스티커는 무료로 다 증정이 되고 바인더들 50% 할인하고 있고요.
이런 속지들도 나에게 맞춰서 내가 구성하고 싶으신 대로 구성하시면 되고, 지금 가장 인기 많은 거는 간호 학생 세트인 학산이 세트랑 간호사 세트인 규세미 세트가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속지들 세트를 구매하시고 또 필요한 속지들 추가로 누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바인더 하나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바인더들에는 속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할인된 가격에 좋은 다이어리를 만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더보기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2024년 잘 마무리하시고 2025년의 꿈과 성장도 드림널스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안녕!